이게 너무 심해.
응.
나도 눈 뜨더니까 그럼. 왜, 왜지?
쳐맞은 것 같아.
먹고 바로 찾았어.
아.
누가 주먹으로 이렇게.
드르륵.
아, 자면서 혜경이한테 한 대 맞았나? 얘 너무 밝아.
아니 왠지 여행이 아니라 무슨 극기훈련 마냥 <laughs> 씨발 잠도 안 재고.
아, 씨발.
야 여행 훈련소 잠은 재워요.
잠도 안 재우고.
우리 무슨
온나모코가 되기 위한 극기훈련.
무슨 촬영하러 온 것 같아.
너네들 두 시 분 넌 떨어진다. 출발! 헉 헉.
너 진짜 혼자 상황극 잘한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까지는 안 하거든?
방금 헉헉댄 거 뭐야?
헉 헉.
나 그냥 존나 남미 살래.
나도.
그냥 난 미친 새끼 할래.
그냥 미세?
그거 이미 된 듯.
미세.
여기 조명이 누래가지고 화장 갈피를 못 잡게 하네.
응. 반대, 반대로, 반대로. 저기서부터 열어.
마오이족 같지 나.
어, 멋있다잉.
우 잠깐. 되게 좋아하네.
이 여잔 다 해줍니다. 우리 나갈 때 전 세탁기가 딱 끝나거든?
응.
몇, 몇 분 남았지, 세탁기?
딱 널고 가면 돼. 십 몇 분?
어?
엥? 잠깐만. 잠깐만.
십몇 분 나왔다고 우리?
아니, 잠깐만.
야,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 우리.
늘려줘. 늘려줘, 제발.
어?
늘려줘.
세탁기한테 얘기하는 거야?
십 분 늘려드릴까요?
어, 십 분에 나가자 그러면.
그래. 아, 누가 여행 이렇게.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가 어제
재밌는데?
팔타 미쳤다.
클럽을 갔다 와서
어, 그래서 그런 거야.
아, 근데 첫날부터 클럽 가는 게 말이 안 되긴 해.
그러니까.
좀 웃긴 애들이긴 해.
그러니까.
오늘, 오늘 되게 여유로울걸?
그래?
그치.
아닐걸? 오늘 다섯 개 먹을걸?
아, 그렇긴 한데.
오늘 일정상, 다, 일정상 다섯 개 먹는 걸로 돼 있는데?
좀 존나 빡빡해, 씨발.
쥐, 쥐, 쥐. 귀엽다. 어디서 샀어?
이거 퓨로랜드에서 만 칠천 원 주고.
아, 하늘봉 특. 낮에 열심히 아무것도 없을 때 찍다가 밤에 힘들어가지고 찍어야 할 때 찍음.
여기 진짜 그, 진짜 그 게임 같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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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봐봐, 봐봐. 이거 봐봐.
<laughs> 아, 이런 게임이 있어.
이런 게임이 있어.
있어.
아, 귀여워. 가격은 안 귀엽다. 내려가서 어? 키키랜드.
어?
오, 오쇼.
어, 뭐야?
어, 뭐야? 헬로키티 아니야, 저거?
<laughs> 급하다, 급해. 어, 뭐야?
굴.
굴?
어머. 얘네 굴이야. 진짜 귀여워.
맛있겠다.
비린내 나.
굴전.
얘, 아, 아, 아까짱걸.
굴전. 어, 귀여워. 마법소녀 키티야.
근데 이 새끼도 약간 좀 똥개 같은데, 표정이?
우와.
헉, 야.
아, 귀엽다.
미쳤지?
패딩 입은.
아, 짱 귀여워.
어, 야, 나 공금주머니 이거 할까?
이거 있잖아.
하얀, 하얀 흰둥이. 아, 큰, 큰
있잖아.
그건 작잖아.
흰둥이. 이거 살까?
그거,
어,
그래,
그것은
이거 너무 귀엽다.
되겠다.
싫어.
그거 메고 다녀.
메고 다녀.
시로짱.
나 아침에 잘 먹어.
오믈렛 하나랑,
오믈렛 하나랑 이거 새우 있는 거.
어, 이거 후라이, 후라이.
어, 후라이 하나랑.
앞에 뭐.
미쳤다.
음, 음, 음. 어, 맛있다. 아, 머리가 완전 한국 머리. 나 한국 패션을 좋아하는 이거 쓰고 싶은데 내가 아니 이거 내가 진짜 잘 쓰고 있는 거거든?
로, 로토리세?
근데 엄청
이게 로토리세인디?
아, 나도 이거 있어.
이거 엄청 예쁘게 생겼잖아. 근데 예, 이거 시원하고 좋아.
아이씨.
드링크 거의 다 찍으면 말해줘. 케이크 어떻게 눈을 감죠?
언니가 그렇게 맛있다는 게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맞는 것 같아.
근데 맛있어 보여.
어쩌고잖아요. 이러고 있어.
야, 근데 그거 너 습관이야, 습관.
아니 습관이야. 나도 모르게 그냥 움직여 지가 알아서.
원래 움직이는 거야.
쥐난 것처럼.
그거는 마그네슘 부족인 거 아니야, 혹시? <laughs>
마그네슘.
갑자기.
바나나 먹어 그러면.
바나나 못 먹어서 알약으로 먹어.
바나나? 왜? 바나나에 마그네슘 많아?
바나나에 마그네슘 많잖아.
생으로 먹으면 천장 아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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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러지 아니야? 모르겠어. 그러니까.
알러지인데 이거?
아니, 근데 뭐 갈아서 스무디 먹거나 막 그렇게.
빠알견.
응?
바나나 알러지 해결이.
그래서 나 항상 여행 가기 전에 관장하고 가. 관장이래. 그 관장이 아니라 그 뭐지? 변비약을 먹고 다 빼고 가. 아니 진짜 관장은 아니라
깜짝아.
야, 근데 이거 넣어도 돼?
변비약을 먹고 아니 관장 아니라는 것만 넣어주면 돼.
아, 알았어.
아니
관장 아니래요. 관장 아니래요.
아니 변비약을 먹고 항상 다 빼고 가. 왜냐면 가가지고 배 아프면 이제 큰일이거든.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취두부 아니야?
그니까.
그잖아. 중, 중 털도 봐라. 털 많은 두부. 털두부 털두부
털도 그래.
털 털두부 이거 뜨개질 털두부.
곰팡이 핀 거 아니야? 야, 이 반지 반지 뺀다.
아 안경 어딨어 안경.
반지 뺀다. 이게 뭐야?
안경 끼면 살인.
살인미소 있어.
안경. 아 때리지 마. 이게 알지? 아 때리지 말았어요. 안경 꼈어요.
얘는 확실히 넓게 잘 해놨다.
그러니까 넓다.
어, 어,
존나 귀여워.
야, 저기 사람이 지고 있는 강아지 보여?
어머나 너무 귀엽다. 우와.
뭐야?
이거다.
응.
키나마.
키나마이다.
와. 야, 빵 천국이다.
와, 빵 개 많아.
야, 소금빵. 미쳤다. 야, 빨리.
저기 안 가도
앙버터. 앙버터도 있다. 야, 소금빵. 소금빵. 담배 냄새. 애니메이트. 어, 추억이다, 추억이. 와. 와, 이거 봐.
비둘기도 있다, 비둘기.
생각보다 진짜 별로 안 비싸다. 뭔데? 우와.
왜 올리는 거야, 근데? 그냥 그냥 방명 같은 거.
잘 살라고. 고양이? 우와. 인센스 스틱. 지금 되게 예쁘다, 여기.
좀 오래돼야 돼.
아.
그럼 불이 붙어야 되겠네. 그 다음에 끄는 거야. 이렇게 해서 빨간색이 나오겠지.
아, 작아.
야, 동명여고 이런 애 한 명 있는데?
난 귀여, 귀요미 타입.
<laughs>
귀요미 타입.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그 오타쿠 이거 알지?
응.
이거를 했거든? 그랬는데 이 사람이 검은 장갑을 껴서 안 보이는 거야. 나 그냥 혼자 따봉한 사람이 됐어 지금. 실화야 이거? 경건해지다.
아, 근데 택시 타니까 좀 살 것 같아.
그치. 얼마 안 나오지 않아?
야, 우리 택시 잡는 것도 너 얘기 들어야 돼.
<laughs> 아니, 우리가 택시 잡아야지 했는데 셋 다 우버가 안 깔리는 거야.
우버가 너무 안 깔리는 거야. 막 이십, 이십육 분 걸리고.
나, 나 잡아달라고 하지 그냥.
아니, 그래서 우리가 일단 잡자, 길거리에서 잡자 하고 길 걸어가는데 택시가 안 지나가서 웬 차가 서 있는 거야. 그 택시인 거야. 근데 아무도 없었거든. 내가 이거 택시 아니야?
어.
얘가 아무도 없잖아. 어떡할 건데?
우리가 타면 택시 아닐까?
막.
근데 갑자기 기사 아저씨가 갑자기 유유히 와가지고 갑자기 택시 타는 거야.
근데 기사 아저씨가 갑자기 그래서 오오오오오오
그래서 되냐고.
그래서 아저씨가 내려서 우리 문 열어줬어.
야, 네가 누구 우산 씌워줘서 우리 복 받은 거야.
복 받았나 봐 우리.
아니 첫 서치해가지고 갔는데 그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그 반대편에 있대. 건너서. 그래서 건너서 가는데 비가 갑자기 개많이 오는 거야.
그래서 비 오지 이랬는데.
그래서 그- 그래서 기사 신호등 기다리고 있는데 하늘이 갑자기 이거야. 어? 저분 씌워드릴까? 하면서 갑자기 어떤 남자분을 씌워주는데 그 남자분이 옆에서 이거 비닐봉지 이러고 그러니까.
근데 그분도 그 직원인데 건네내는 거야.
거야. 그 직원이 그래서 그걸
그치. 그치.
근데 근데 비 근데 그냥 차라리 이러고 있으면은 그냥 지나갈 텐데
씌워줬거든.
막 나무
비닐봉지를 머리에
심지어 나무 밑에서.
옆 나무 옆에서.
나무 밑에서 막 비닐 막 이러고 막
아니 비닐로 머리를 뿌리는 게 너무 불쌍함.
그래서 막 내가 핸드폰 떨고서 우산 탈출했는데 어, 大丈夫 です.
Are you okay?
되게 예의주시하게 지켜봤어.
우리 약간 보호당함.
우와.
명절 냄새 나.
어. 야, 근데 오늘 비 와서 딱이다.
어, 초강이네.
우리도 말고도 다른 사람들 그달라고 했겠지.
얼굴.
아, 귀여워.
이거 뭐야? 계란 타코야키야?
어.
맛있네.
감사합니다. 싫어가지고 화장실 갈 때 그 화장실 앞까지 에스코트를 해준대. 너무 싫은 거야. 근데 난 그냥 혼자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 걔네 그 걔네가 안에 있었거든. 안 나오고. 이거 준비 안 하라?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가야겠다. 조용히 가야지. 가다가 <laughs> 넘어진 거야. 그래서 내가 가다가 삐약 하고 넘어진 거야. 그래서 어다다다 달려 잘못했을까 이러면서. 근데 나 아, 괜찮다고 가- 가라고 막 했는데 굳이 굳이 화장실 앞까지 쫓아와가지고 내가 들어가는 거 보는 거임.
여기 찍어주세요.
얘들아, 잘 먹자.
식탁이 되게 <laughs> 가정집 식탁 같다.
그니까.
와, 와사비 좋대.
어, 야, 조심해서 먹으라고.
근데 날씨가 딱 좋아. 이거 먹고 노상에서.
음,
너무 좋다. 술 존나 마시고 오고 싶다.
진짜 그럼 너무 완전 힐링돼, 진짜. 야, 네. 배, 아니 옛날부터 어, 와이지가
그런 거, 그, 본점가스나
아, 맛있겠다. 파가 엄청 맛있겠다. 이게 무슨 꼬치카츠야? 그냥 꼬치튀김?
꼬치튀김 그냥.
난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사람이 없어. 그리고 어제 못 쉬었어. 못 쉰 게 난 제일 큰 것 같아.
난 일부러 가서 아빠 코 막았는데. 코 그만 고르라고.
해장국.
지금 그만 먹고 있으면 이렇게
효녀, 효녀, 효녀.
아, 아빠는 안 때리지?
아빠가 어.
너무 잘 먹어버렸어. 얘가 얘가 뭐 하냐고 물어볼 때마다 먹을 자꾸 자꾸 먹는데 메뉴가 메뉴가 자꾸 바뀌어.
메뉴가 아까 오뎅이었는데.
이거 다 나와도 돼?
야, 너도야.
아니거든?
이게 똥반사야.
아니거든? 아니 뭐. 아니거든?
지금 막 어 이렇게 딸려 지금. 아파.
지금 악마밖에 말 못해. 어, 위력의 악마.
원래 우리가 넘어서 가기로 했잖아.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내가 가다가 너무 화나서 사람 죽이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사람, 사람 엄청 많잖아. 근데 거기에 막 이상한 사람이 나한테 시비 걸면 나 진짜 죽일 수도 있겠는 거야.
아, 료이키 텐카 해버릴까봐? 혜빈이는 진짜 료이키 텐카 해버릴 뻔했어.
왜?
해버릴 뻔했어. 우리 거기 건너갔잖아, 진짜.
아, 맞네.
라고 할 뻔.
손가락 꼴, 꼴라다가 말았어, 진짜.
안 돼.
어, 어.
야, 근데 나 유튜브에 곡 쳤는데 곡곡곡 곡곡곡곡 곡곡곡 곡곡곡 한 시간.
야, 우리는 강제로 한 시간씩 데리고 있.
이거 아니야.
아, 왜 저래? 뇌절의 악마. <laughs> 좋아 죽네.
이게 지아페이. 웨이신더 샹 게 지아페이. 너 지아페이 몰라? 지아페이 왜 모르지? 지아페이 보여줄게 내가.
딩초 악마. 중국의 악마.
아 이거 몰라? 이게
짜증.
이거 왜 몰라?
너 약간 벽 하나 두고 이웃인데 벽 부서진 김에 그냥 이상한 짓 하고 사는 이웃.
마루를 매잖아. 긴 사람 특권이야.
이해.
몸가락 발가락을 못해.
어쩌면 내 상하트.
아니, 근데 이거 약간 브이로그가 아니라 무슨 다큐 같다.
너 약간 사회복지사에서 일하는 그
어? 너네 그러면 <laughs> 여기 무슨 집이야? 여기
천사의 집. 천사의 집.
아니 아니 여기 천사의 집 아니야. 여기 악마의 집.
여기 악마의 집이잖아. 천사의 악마들. 진짜 성공해서 우리한테 돈 줄 수 있으면은 나는 내가 걷걷걷 백번 해줄 수 있어.
원하지 않아.
상상함. 그 팬미팅에서 앞에서 걷걷걷 부르는 거. 디시오샹 이러면서.
아니, 아 그러면 혜경이도 똥꼬 냄새.
아, 가만히 있는데 항문은 왜?
가만히 있긴 걷걷거렸어.
아니 똥꼬 냄새 써 너가 풀었잖아.
내 똥꼬 냄새가 아니잖아. 이거 내가 피해 입은 처자, 처참한 얘기야.
거기서 똥냄새 나.
진짜 기숙사. 그니까.
이거 봐. 짜자자잔.
와.
와. 섹스지. 아. 푸드 섹서 조선우. 뿌듯한데? 나는 그거 먹고 자는 거보다 이거 맛있게 먹고 자는 게 더 행복하고 기분 좋을 거야.
말 존나 빨라.
알겠어.
아니 그거 사올까?
아 됐어 됐어.
그래? 휴족 시간에 발매트를 쓰고 있어.
이게 뻗어줘.
휴족 시간에 발매트를 쓰고 있어.
야, 못칠했지 누가.
뻗어줘.
아니, 야 이거 봐, 내가 찍어줄게.
아니 안 돼. 야, 발사진 찍으면 안 돼.
아니 왜 안 되는데?
발사진 찍으면 안 된다고요. 야, 배포한다고요 발 변태들이.
아니 씨발. 이딴 사진을 먹어도.
야, 너네 몰라? 발사진 올리면 안 돼요 인터넷에.
아 뭐라긴 뭘.
아니 근데 발매트로 누가 만들어?
야, 걔네들도 발매트 다시 안 좋아할 때.
야, 걔네들은 더러운 발들도 좋아해 변태들이라서.
발매트 발매트 안 꼴리잖아.
조심해.